안녕하세요. 옥천랜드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옥천읍 서대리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옥천 아이씨에서 팔 분, 옥천역에서 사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목조주택으로 마당 조경이 굉장히 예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. 본 매물은 대지 오백이십사 제곱미터와 건물 구십육 점 이오 제곱미터로 약 삼십 평 정도 크기의 주택으로서 퇴직 후 전원생활 하시기 좋은 크기의 매물입니다. 내부 구조는 일 층에 방 두 개와 화장실 두 개, 이 층에 방 세 개로 구성되어 있고 내부 자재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실내 바닥이 타일과 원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벽 마감은 도장으로 되어 있어서 따로 도배를 할 필요가 없는 집입니다. 집 주인분께서 굉장히 애정을 가지고 건축하셨고 깨끗하고 예쁘게 관리하셨습니다. 차로 일 분 이내에 초등학교가 있어서 자녀를 둔 세대가 입주하여도 좋을 듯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옥천랜드 공인중개사 공사삼 칠삼삼 육일일사로 연락주세요.